순자의 성악설 가자. 자, 본성이 악하다. 선천적으로 악하다. 순자가 인간의 본성을. 뭐 근거 뭐. 자, 순자도 인간 본성은 선천적이다. 본성은 그냥 타고나는 거다. 배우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근데 맹자는 도덕적 측면에 주목했는데 배고프면 먹고 싶어, 추우면 따뜻하고 피곤하면 쉬고 싶은 자연적이고 생리적인 욕구. 그래서 이 생리적 욕구를 바탕으로 한 이기심이 있다, 순자는. 그래서 이런 인간의 본성이 춘추 전국시대에 나타났다. 완전 혼란했죠? 그래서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선하게 행동할 때도 있어. 그러면 악한 본성을 거슬 착한 행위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 그래서 순자가 인간의 마음작용을 성정려위로 나눈다. 이거는 순서대로야, 순서대로. 자, 모든 사람에게 성이 있어. 본성이 있어. 배고프면 먹고 싶고 목마르면 마시고 피곤하면 쉬고 싶은 생리적 본성. 이거 없는 사람 없어. 자, 정은 감정, 필링. 려는 선택, select. 사고작용이에요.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해야지. 그 다음에 이제 위는 실천, 의지적인 실천. 그래서 상황. 사흘 동안, 삼 일 동안, 그런 사 일 아니야. 사흘은 삼 일이야. 먹지도 마시도 못했어. 먹고 싶다. 본성. 생리적으로. 떡과 음료수. 먹어야지 하는 저 얼마나 좋을까. 감정. 먹고 싶다. 어. 그리고 막 못, 먹지 못하게 하면 화가 나. 감정. 근데 나보다 더 불쌍한 어린아이 노인이 있다면 나누어 먹거나 다 주워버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어. 혼자 다 먹는 게 본성에 충실한데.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 자기 본성 욕구와 반대 방향으로 행동을 선택하고 굳센 의지로 본성을 어느 정도 참아낸다. 이게 바로 위다. 자, 순자는 본성대로 가면 뭐요? 본성대로 가면 악이고 본성을 거스르면 선이야. 그래서 성은 악이고 위는 선이야. 의지적 실천을 통해 악이 선이 될 수 있어. 그래서 위에 그 가치가 있어. 순자의 철학은. 그래서 의지에 기초한 실천 철학이다. 순자의 철학은. 악한 본성을 위 바꿔서 위. 착하게 살자.
자, 맹자는 착하다 했어, 사람. 근데 순자는 으이그 그 그 사람의 타고난 본성과 후천적인 노력, 의지에 따른 노력을 구분하지 못한 거야. 그리고 왜 사람들이 이렇게 착한 본성을 잃어버리고 악한 행동을 하는데? 그리고 왜 착한 존재인데 훌륭한 임금이나 좋은 제도 법을 만들어? 이렇게 비판했어요. 그리고 맹자는 모든 인간의 착하다고 하면서 실제적인 강조는 군자, 군자. 그러니까 생리적인 면이 본성인 사람들은 소인이고 군자는 도덕성만이 본성이다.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에 생리적인 면이 있으면 인정하면서도 군자는 도덕성만이 본성이고 소인은 생리적인 면이 본성이다. 그러니까 소인하고 군자를 막 구별했네. 차별했네. 군자의 도덕성만은 인정하고 일반 백성들은 군자의 교화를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자질만 인정한 셈이다. 그래서 완전 신분제를 옹호하는 <laughs> 결과가 된다. 나는 군자고 너는 소인이야. 그러니까 너는 내 지배를 받아야 돼. 이렇게 하니까 순자는 what about, how about 순자. 순자가 본래부터 악하다고 한 그 본성은 누구의 본성인가? 군자인가? 소인인가? 순자는 군자든 소인이든 모든 사람의 본성이 악하다고 해. 그러니까 군자, 소인 구별 안 하고 누구나 악해, 악해. 하지만 이 악한 것을 잘 의지적인 실천, 노력해서 선으로 바꿀 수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가장 훌륭한 사람이었던 요순이나 악인의 표본이었던 걸임금이나 도척의 본성이 같다, 같다. 누구나 에브리바디. 본성은 당연히 생리적인 감각적인 욕구. 그렇다면 도덕성은 본성이 아니라 현실에서 노력, 노력, 의지, 실천의 결과. 선천적인 거는 악하지만 선천적인 본성을 후천적인 노력으로 선하게 바꿀 수 있다. 끝.